백운기 앵커가 윤석열 김건희와 관련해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아쉬움을 남긴 채 내란 특검이 끝났지만 수사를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된 것은 있습니다. 윤석열의 내란 음모가 사전에 치밀히 계획된 것이고 윤석열의 재임 기간 그의 모든 초점은 대한민국의 부강이 아니라 오로지 정권 연장에만 맞춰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했던 일을 보면서 왜 윤석열은 대통령이 되려고 했을까? 그의 presidency에 대한 인식에 꾸준히 의문을 던져왔습니다. 우리가 찾아낸 답은 그것이 권력이니까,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가 그가 생각하는 최고의 권력이니까 오로지 권력만을 찾아 움직여온 그였기에 권력을 바라보고 대통령이 된 것에 불과하다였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비극적인 인물이 만들어진 걸까요? 오로지 출세만을 바라면서 남을 짓밟고서라도 나만 잘 되면 된다, 우리 가족만 잘 되면 된다, 언제부턴가 스며든 이런 풍조가 윤석열, 김건희 같은 괴물을 만들어낸 건 아닐까요? 오늘 아침 무거운 마음으로 생각해 봅니다.